자, 가운데 계신 분이 후불탱화, 그러니까 탱화가 없어요. 천경사의 천경은 하늘의 거울이란 뜻입니다. 한 모습은 우리 불교가 원래 불교라는 그 종교. 반갑습니다. 우리들의 여행 이야기입니다. 지금 탑이 보이고요. 그리고 일주문이 보이는 이곳은 경남 밀양에 있는 천경사입니다. 이 천경사는 또한 동굴법당으로도 유명한데요. 또한 이곳의 주지 스님이신 수원 스님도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자, 이 탑을 보면서 이제 천경사로 들어가 볼 건데요. 천경사의 천경은 하늘의 거울이란 뜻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입구에는 일주문이 없어요. 일주문이 없는 대신에 이 층으로 이렇게 건물이 지어져 있는데요. 새소리가 아름답게 나오고 있습니다. 천경사만의 독특한 입구, 일주문이 아닌 누각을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천경사는 경남 밀양시 가곡동, 이 산이 용두산입니다. 용두산 중턱에 자리 잡은 사찰입니다. 뛰어난 자연 환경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 복장이 좀 특이할 겁니다. 저는 경남 창원시에 있는 수산대교에서 자전거를 타고 이곳 밀양에 있는 이 사찰까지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어요. 그래서 복장이 지금 이렇습니다. 원래 사찰에 반바지 입고 오면 안 되는데 제가 자전거를 타고 오다 보니, 자전거 여기 있죠? 자전거를 타고 오다 보니까 복장이 이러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주지 스님인 수원 스님께서는 예술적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에요. 친절하시기도 하고요. 저는 이곳에 예전에 한번 방문했다가 우리 수원 스님의 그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또 이렇게 이 천경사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천연 자연 동굴로 된 법당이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경사는 배산 임수의 그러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스님께서 키워 놓으셨나 봐요. 밥 비벼 먹는 건데 돈나물, 돈나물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정구지 꽃이죠. 정구지도 있고, 그리고 파도 심어 놓고요. 올망졸망하니 뭘 많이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밀양에 여행을 오시고, 그리고 여행을 오시면 이 천경사에 꼭 방문을 하시고요. 첫째는 동굴법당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화장실입니다. 여러분들 화장실 한번 보세요. 딱 이렇게 변기에 앉게 되면 이렇게 밀양강이 한눈에 보입니다. 이렇게 넓은 창에 자연을 바라보면서 볼일을 볼 수 있는 그러한 화장실이 대한민국에 몇 개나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복잡한 일, 고민되는 일 있으면 여기 밀양에 있는 천경사 화장실에 변기에 앉아서 말 그대로 해우소잖아요. 여러분들의 고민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집들이 할 때 이 화장지 잘 풀리라고 화장지 선물하잖아요. 네. 이 천경사에 오셔서 여러분들 볼일 보시면 여러분들 인생이 이러한 두루마기 화장지처럼 술술 풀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바라다 보는 밀양강입니다. 일주문을 대신하는 그 이 층 누각을 방금 제가 통과를 했고요. 자, 좌측부터 우리 보살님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계신 분이 관자재 보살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계신 분이 관세음 보살. 자, 그리고 좀 당겨 볼게요. 미륵반가 사유상. 제, 여러분들 경주에서 많이 보셨죠? 미륵반가 사유상. 오른쪽에 삼성각이 있고요. 그리고 대웅전이 있습니다. 먼저 대웅전에 가서 부처님을 뵙고 삼배를 올리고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웅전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대웅전에 부처님들 뵈면 좀 촬영을 하면서 많이 조심스럽습니다. 먼저 좌측에 보현보살님 먼저 여러분들 뵙습니다. 그리고 석가모니불 계시고요. 오른쪽에 계신 분이 문수보살님이십니다. 자, 여러분들 특이한 거 모르시겠어요? 우리 보살님이나 그리고 부처님 뒤에 후불탱화, 그러니까 탱화가 없어요. 자연, 자연의 그 돌을 배경으로 삼아서 이렇게 부처님들이 계신 이러한 독특한 모습은 탱화 뒤에 있는 사찰도 많지만 이렇게 자연 암반을 배경으로 계시는 이런 대웅전이 더 웅장하고 자연스럽고, 저는 삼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경사 대웅전에서 바라다 보는 밀양강의 풍경, 아, 멋있죠? 풍경이고요.
저 여러분들 영상에 잡힐지 모르겠는데요. 저 앞쪽이 지금 이 절벽을 따라 만들어진 잔도길입니다. 이곳에 잔도길이 있어요. 잔도길이 있고, 잔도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저 산 정상에 달팽이 전망대가 있습니다. 달팽이처럼 생겼어요. 이 천경사에 오시면 저 잔도길하고 달팽이 전망대를 꼭 가보셔야 돼요. 제가 저 영상은 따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대웅전에서 세 분의 우리 부처님을 뵙고요. 자, 이렇게 기와장을 포개가지고 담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늘 기도할게요. 오, 칡넝쿨이 이렇게 아주 멋지게 내려와 있어요. 칡넝쿨도 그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니까 멋있네요. 이 칡넝쿨이 농사 짓는 분들한테는 참 이 골칫거리잖아요. 삼성각에 왔습니다. 제일 좌측에 계신 분이 나만존자님 같아요. 그죠? 산신이고 칠성 동굴법당 입구에 왔습니다. 자, 좌측으로 지금 들어가는 것이 동굴법당이고요. 이 동굴법당 입구에는 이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주지 스님인 수원 스님께서 커피와 이렇게 차를 준비를 하셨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꼭 차를 한잔 하시고 동굴법당에 가서 부처님을 뵙기를 바랍니다. 동굴법당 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 지붕을 보시게 되면 마치 여러분들 뭐 닮았습니까? 용의 비늘 닮지 않았나요? 용의 비늘을 형상화한 지붕이 이렇게 있습니다. 부처님을 참배하러 오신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셔가지고 지금 촬영한다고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이제 다 부처님 뵙고 사람들 없는 틈을 타서 얼른 부처님을 여러분들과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계신 분이 아미타불 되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분이 지장보살님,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이 좌측에 계시죠. 수원스님은 그 아시아 국가 어려운 나라에 도움을 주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술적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입니다.
지금 물병이 있죠? 이 물병은 자, 오른쪽에 보세요. 여기 오시면 꼭 여러분도 따라 하셔야 됩니다. 이 종을 힘껏 세 번 치세요. 소원을 담아서. 그리고 올려져 있는 생수를 마시고 가져갑니다. 늘 자신의 감사하고 주인을, 주위를 사랑합시다. 네, 꼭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부족한 설명이 있으면 인터넷을 참조하시고요. 백문의 불여일견, 이렇게 제가 부족한 설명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밀양에 오셨을 때 천경사 꼭 오셔서 부처님 뵙고 좋은 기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